아마존 깎아보고 벌사가 곱게 갈아놓은 그러고 있어. 오늘이 태국 마지막이라 좋은 호텔을 아, 사성급 호텔인데 가격은 삼만 칠천 원. 호캉스, 호캉스. 아이고, ขอบคุณครับ. 따라라라딴. 와우. 야, 대박이다. 방 너무 좋아. 미쳤네. 물도 주네. 한국의 모텔도 하루에 사만 원 넘지 않나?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저는 항상 이제 숙소를 잡을 때마다 아고다 들어가서 가격 낮은 순으로 이렇게 쫙 정렬해서 가장 싼 곳을 숙소로 결제하거든요. 혼자인 게 아쉽긴 하지만 어쩌겠어요. 여기 수영장도 있어요. 수영장 보러 가야겠다. 와, 말이 돼요? 이게? 이런 데서 노는데 삼만 칠천 원이라니까? 말이 되냐고. 아, 물론 지금은 너무 더워서 수영 못하는데 이따가 저녁에 와서 해야지. 아, 너무 좋아. 씨, 화가 너무 나네. view 보세요 진짜. 어... 여기가 평점이 구 점 이 점이거든요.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라오스에서 하루 이만 삼천 원짜리에서 잤는데 만 원만 더 냈으면 여기 잘 수 있었다는 거 아니야. 비교하는 게 좀 그렇긴 한데 짜증은 나네요. <laughs> 난 어쩔 수 없는 배짱인가 봐. 너무 좋아 진짜. 공기 좋은 거 봐. 저 끝까지 다 보여 지금. 근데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날씨 뒤진다 하실 수 있지만 오 분만 걸으면 열사병으로 죽습니다. 멀리서 보면 희극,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다. 근데 이 호텔의 최대 장점은 따로 있어요. 어, 여기입니다. 바로 옆에 센타라 프라자가 있는데 호텔에서 바로 갈 수 있어요. 해 한 번 안 비치고. 이게 제일 대박인 거죠. 이게 아예 그냥 여기 바깥으로 나갈 이유가 없어요. 모든 게 여기 다 있으니까. 행복해. 이런 게 행복 아닐까? 제가 항상 태국 오면 느끼는 거지만 여기는 정말 쇼핑몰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뭐 산 적은 없습니다. 잘 돼 있다. 그리고 여기 밑으로 내려오면 탑스 마켓이 있습니다. 센타라 그룹에서 운영 중인 마트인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다고 알고 있어요. 여기서 이따 밤에 먹을 거를 사가려고. 맥주나 맥주 아니면 맥주 같은 거. 아, 카트 끌고 가야 돼. 여기가 우리나라로 치면 홈플러스 포지션이 아닐까? 빅씨에게 일 등 자리를 내준 이 등 느낌? Like 롯데마트. 와, 피지 워터가 팔십오 바트밖에 안 하네? 이게 피지 아일랜드에서 나오는 물인데 노화 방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박효신도 이 물만 먹던데. 없는 살리면 싱하 먹어야겠죠? 열심히 놀아야 되니까 이것도 하나 먹읍시다. 뭐가 다르지 둘이? 빨간색이 더 좋지 않을까? 아, 이거 사야 돼.
너무 맛있어 진짜. <laughs> 편의점에서 이거 요새 얼마예요? 한 이천 원 하나? 여기서는 사십오 바트네요. 아, 지금 맥주 못 사는 시간이지. 아씨, 여기도 안 팔겠네. 아, 괜히 왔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헤드앤숄더 공장이 태국에 있거든요. 티엔지 그룹은 어디 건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싸답니다. 그리고 이 니베아 제품도 진짜 싸요. 이거는 동남아 어딜 가도 싸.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뿌리는 것보다 이런 롤 형식이 더 좋더라고요. 뿌리는 건 막 코에 들어가고 입에 묻는 것 같아서. 아, 파인애플 싸긴 하네. 이거 하나에 육십이야? 망고는 킬로그램에 칠십구. 근데 원래 망고가 이런 색깔이에요? 아, 나 이게 뭔가 했어. 이게 구아바구나. 구아바, 구아바. 바나나? 아, 근데 이거는, 이거는 심으면 다시 자라겠는데? 내가 모르는 건가? 왜 색깔이 왜 이래요? 아, 근데 바나나 싸지 않다. 이거 팔십 바트네. 쇼핑을 끝냈으니 이제 밥을 먹읍시다. 음. 얼른 먹고 수영하러 가야 돼. 시간이 별로 없어. 일 일 삼 수영 할 겁니다. 이 시간을 허투루 보낼 순 없지. 해가 지려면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운동 좀 하고 갑시다. 와, 타볼도 있네? 와, 완전 시원해. 와, 씨. 와, 물 개 시원하다. 와, 진짜 무릉도원이 따로 없다. 무릉도원이 따로 없어. 어, 한국 분이시네요?
네.
안녕하세요.
혼자 오신 거예요?
네네.
여기까지요?
<laughs> 한국말 들려서 깜짝 놀랐네. <laughs> 역시 사람이 없어봐야 그 소중함을 안다고. 항상 집 근처에 야시장이 있어가지고 몰랐는데 그게 정말 고마운 거였네요. <laughs> 십육 분이나 걸어가야 돼. 와, 씨. 근데 또 이렇게 걸어다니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주변에 뭐 있는지 확인할 수도 있으니까 아주 긍정적이죠. 한 번만 와줘, 귀염둥이. 내가 가면 도망갈 것 같은데. 아, 너무 귀엽다. <laughs> 하얀색 신발 신었네, 귀염둥이. 아, 왜 올 듯 말 듯 안 와. <laughs> 아, 예뻐. 어, 예뻐. 아, 예뻐. 아, 앵가이 멀다 진짜. 여기도 엄청 깔끔하네요, 야시장 치고. 물놀이하고 왔더니 너무 배고파 진짜. 아니, 공대일씨 그만두셨나? 옷이 왜 여기 있어? 팟타이다. 사디캅. 어, 팟타이? 어, 네, 잠, 잠시만요, 잠시만요. 팟타이 종류가 많아서. 선생님, 이거, 이거 주세요. 꿍. 네. 사십 바트. 역시 여기가 싸긴 하네요. 백화점에서 팔십 바트였는데. <laughs> 어? 뭔가 잘못됐는데? 잘못 시켰나봐요.
음. 아, 제대로 시켰네. 새우 있네. 전에 갔던 야시장은 너무 멀어. 여기서 팔 킬로미터 가야 돼요. 팔 킬로미터. 절대 안 가. 십일 킬로미터 가야 되네. 십일 킬로미터. 절대 안 가. 아이스크림우. 음, 이게 끝인 거야 진짜? 아니, 너무 작은데 시장이? 아이씨, 여기가 진짜네. 밥 먹으러 갑시다. 사디카. 어, 이거. 아, 내가 고르라고? 이거, 이거, 이걸로 해주세요. 안에 뭐가 들었나? 왜 이렇게 뚱뚱해? 어씨, 뭐야? 왜 이렇게 쪼그라들었냐? 요만해졌는데? 아, 고수다. 펴달라 할걸. 어, 맛있겠다. 돼지고기랑 소고기랑, 아, 몰라, 이것도 먹어봐. 어, 안 구워주시네? 오, 빨리 나가자. 어, 더워. 여기 옆에 싱하 맥주를 파는 곳이 있더라고요. 거기 가서 같이 먹어야겠다. No small size? 아, 큰 거밖에 안 팔아요. 아, 대안은 수박 주스다. 수박 주스를 먹자. 아, 맥주 큰 거 물론 혼자 다 먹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거 먹으면 수영 못해. 가서 바로 자야 돼. <laughs> 맥주랑 먹으라고 일부러 안주 같은 것만 파는 건가? 와, 비주얼 씨. 걸그룹 센터 해도 됩니다. 인정? 아! 안에 뭐가 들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알 뭐 그런 건 아닐 거 아니야. 엄청 푸석푸석한 맛? 아무 맛 안 나요. 아, 큰일 났다. 고수에 적응됐어요. 맛있다는 건 아니고 적응이 됐다는 뜻입니다. 이제 죽을 것 같진 않아요. 소고기 그치?
คุณพี่เจ้าของร้านเขาทำเอง
하나에 십 바트밖에 안 해요. 근데 진짜 맛있어.
เครื่องปรุง
이게, 이게 돼지고기야. 아, close? Yes. 아, <laughs> 아유. 오, 냄새 미쳤어. 와, 근데 아무것도 안 준 거야? 아, 좋네. 이 미니 파인애플인데 당도가 훨씬 높고 훨씬 부드럽대요. 음, 진짜 맛있다. 아니, 뭐 안 된다는데 어떡하겠어요. 아, 야경 보면서 수영하려고 술도 안 먹었는데, 아우 씨. 왜 더 짜증이 나냐면 술을 사서 들어오려고 그랬는데 여긴 술을 안 판대요. 센타라 주변에는 맥주가 없대. 한 시간 걸어 다녔는데 편의점에도 없고 대형마트에도 없고 그냥 일반 슈퍼에도 아무도 맥주를 안 파는 거예요. 이유는 모름. 아, 꼬라지가 너무 나가지고. 아, 그리고 수영장 안 하는 이유가 무슨 private 파티를 한대요. 하... 음, 진짜 맛있다 이거. 아, 너무 잘 잤어요. 호텔이 좋긴 좋네. 조식 먹으러 갑시다 이제. 어. 사디갑 팔백사.
Three hundred and sixty baht.
응?
The price.
아, 아, 예, yes, yes, yes.
Yes.
우와, 우와. 이건 뭐지요? 우와.
오믈렛 뒤졌다. 아, 건망고도 있어. 대박이다 진짜. 파파야도 있어. 파파야 너무 맛있다 이거. 아주 만족스러운 식사. 와. 여기도 엄청 비싸겠죠? 바로 옆에 이만한 쇼핑센터 있고 멀리서 봐도 시설 엄청 좋아 보이는데? 하, 이런 데 살아야 되는데 진짜. 아, 그건 아니다. 더워서 안 되겠다. 근데 이렇게 곳곳에 나무 이렇게 쫙 보이는 게 너무 아름다워 진짜. 역시 사람은 돈이 많아야 합니다. 돈 많은 게 최고는 아닌데 좋긴 하겠네요. 어, 나이스. 밤의 풍경이 씨, 제가 몰랐는데 여기가 밤에는 이렇게 바더라고요? 물론 저랑은 관련 없습니다. 저기가 어제 갔던 그 야시장이에요. 이따 또 갈 거야. 아, 근데 진짜 빛이 별로 없다. 사람이 별로 안 살아서 그런가? 수영장 이틀이면 질릴 줄 알았는데 안 질려요, 안 질려. 너무 좋아. 진짜 이런 데 살고 싶다. 밥을 야시장 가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야시장이 다섯 시에 열어서 아홉 시에 닫더라고요? 시간이 너무 촉박해가지고 안 가기로 했고, 오늘이 태국 마지막 밤이라 뭘 먹어볼까 생각을 해보다가 샤브샤브 마지막으로 먹고 가려고 합니다. 바로 앞에 있더라고요, 샤브샤브가. 마지막 밤 아니어도 샤브샤브 먹었을 건데 변명입니다. 명분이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아, 그리고 센트럴에서 먹으면 되는데 왜 굳이 멀리까지 나가냐. 센트럴도 아홉 시에 닫아요. 모르겠어, 빨리 닫더라고. 아, 빨리는 아니구나. 저 근데 아까 수영하고 나오는데 한국인 가족 네 분이 들어오시더라고요, 수영장으로. 태국에 들어와가지고 이때까지 한국인 한 명도 못 봤는데 여기서 만나네. 내가 너무 작은 도시만 가서 못 본 건가? 여기입니다. 어... 킨스 더 부타. 부타는 돼지라는 뜻이죠. 돼지고기 전문인가? 샤브샤브. 뷔페네, 뷔페. 아, 이렇게 진짜 세상 좋아졌다. 핸드폰으로 주문도 되고. 삼백 바트. 아, 너무 잘 먹었다. 너무 잘 먹었어. 뷔페라길래 질이 좀 안 좋을 줄 알았는데 고기 질도 너무 좋고 너무 잘 먹었어요. 마지막 식사로 딱이었다. 정말 빠르고 정말 많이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태국은 왜 이렇게 재밌는지 모르겠어. 더운 러시아 느낌? 극찬입니다. 아무튼 이제 들어가서 잡시다. <coughs> 뽕 뽑았다 진짜로. 아.
마지막 만찬을 먹으러 체스터스로 가봅시다. 메뉴가 엄청 다양해요. 오, 신기해. 체스터스라고 태국의 맥도날드, 케이에프씨를 이어서 세 번째로 많은 패스트푸드점인데 태국 와서 처음 보는데 여기서 특이하게 여기가 치킨이랑 밥이랑 같이 먹는 게 주력 메뉴라고 하더라고요. 아, 가격은 백삼십오 바트. 태국의 맛입니다. 태국의 맛. 이거 한마디로 설명이 돼요. 여기다도 고소를 뿌려버리실 줄 몰랐네. 해당 그래. 아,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와, 처음 먹어보는데 너무 맛있네 이거. 아무튼 이렇게 코랏 여행을 끝내고 방콕으로 갑니다. 호텔도 물론 훌륭하고 좋았는데 이 코랏 자체가 저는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뭔가 편하다 해야 되나? 방콕 여행에만 지친 분들은 여기 코랏도 한번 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너무 만족스러운 도시였어요. 아무튼 이번 여행은 여기까지 끝! 뿌뿌뿌뿌. 네, 기차를 타고 돌아갑니다. 버스가 세 시간 반 걸리는데 기차가 네 시간이나 걸려요. 왜 이렇게 느려 기차. 그나마 이게 제일 빠른 걸로. 아씨. 뿌뿌 뿌뿌. 제 기차 아닙니다. 어, 저렇게 똥꼬로도 내릴 수 있구나. 난 저 위 육교로 걸어갔는데 진짜 멍청했네. 뿌뿌. 제 기차입니다. 딱 봐도 좋아 보이죠? 완전 시원해 진짜. 돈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돈 많이 버세요. 삼 등석이랑 세 배인가 차이가 나요. 부자칸이죠 부자칸. 대박이다 진짜.